남편분께서 한국에 오시고 나서 얼마 만에 뒤따라오셨어요?
일 년 만에.
일 년을 그렇게 피해 다니면서 있었어요.
예, 거처를 옮기면서 그 대련에서 있다가 저기 또 길림에 있다가 길림에서 또 장춘에 있다가.
아이고야. 어. 아이고야. 어머니랑 언니랑 어, 딸이랑 이렇게 세 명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중국에서 방황하고 돌아다닌 거잖아요.
음. 그치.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과정에 가장 큰 어려움이 뭐였었냐면 딸이 데려갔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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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가?
조선족이. 근데 이게 어떻게 됐냐면 남편이 갈 때 남편 말고 다른 사람이 있었어요.
아이고야. 어.
근데 이 다른 사람이 혼자니까 돈 받아낼 곳이 없는 거야.
음,
그래서 보니까 우리 가족을 위협을 한 거야.
음,
인질로. 근데 우리는 남편은 돈을 냈잖아요.
음,
이 사람만 돈을 안 냈잖아요.
음.
근데 그 사람 몫까지 우리 가족을 인질로 해서 뭐 남편하고 어떻게 연락해서 받아낼 심산인데, 근데 어른들은 뭐 데리고 어떻게 도망가면 그만이다 보니까 아이를 노린 거예요. 우리 아이를. 그러면서 그 과정에 좀 뭔가 사연이 많았는데 어느 날 아이를 데려가 버린 거야.
아이고.
우리 모르게. 그 아이를 세 살밖에 안 된 아이를 넉 달 만에 찾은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일찍이 한국에 갈 수 있었었는데 그때 아이를 찾다 보니까 거의 일 년 만에 한국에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아. 그러면은 지금 일 년 뒤에 남편이 먼저 오시고 한국에 오시고 일 년 뒤에 지금 언니네 가족이 오셨잖아요.
음. 음. 음.
와서 그때는 그 대한민국이 딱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 느낌, 분위기 이런 건 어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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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 딱 발을 내려놓으니까 그 다음에야 막 숨이 막 안도의 숨이 나가더라고.
어. 아, 아지. 음.
그래서 공항에, 그때는 김포공항으로.
그렇죠. 네.
네.
인천공항에 없을 때죠. 어.
그래서 내렸는데 저희는 있잖아요.
어.
우리가 내리면 이미 다 이제는 다 알려져서 그거 있잖아요.
어. 어.
그 환영근중인들 있잖아요.
기자회견.
<laughs> 꽃다발 들고 환영 나올 줄 알았어요.
어.
왜냐면 북한에서 맨날 그런 것만 봤으니까 뭐 그 한국에서 넘어온 사람들은 예, 그리고 뭐, 예, 꽃, 꽃목걸이 걸어주고 뭐 꽃다발 주잖아요.
그렇게 하죠. 어. 어. 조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래서 나도 사실 그런 비슷한 생각을 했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는 아니더라도 어쨌거나 뭐 나오면 뭔가 좀 잘 오셨습니다.
어. 어.
뭐 악수해주고 뭐 맞아줄 줄 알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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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갑게.
그러면 이제 위조 여권을 가지고 오셨잖아요.
그쵸?
그 위조 여권을 가지고 입국 심사할 때 뭔가 이렇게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예.
내가 북한 사람이라는 걸
근데 우리, 그러니까 우리에 대해서 이미 다 이게, 어, 연락을, 연락을 받긴 받았더라고.
알고. 아, 정보를 받았네.
그래서 보고선 알고 있는 눈치야.
아,
그래가지고 저희는 따로 안내돼서 어느 방에 들어간 거야.
아하.
밖에는 못 나가고.
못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 앉아 있었는데 한참 한 시간을 기다렸나 한 시간 가까이 기다렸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때 다른 사람이 두 분이 오셨는데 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음. 그래서, 음.
어, 잘 오셨습니다.
음.
그 다음이야 막 이렇게 반갑게, 아, 이게 고생하셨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아, 아.
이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차 타고 우리를 대성공사를 쭉.
음. 음. 그러면 지금 구십구 년도에 지금 대한민국 딱 도착하셨잖아요.
예. 예.
사실 우리는 그보다 썩 뒤에 와가지고 그때 당시에 한국의 풍경을 잘 모르거든요.
음.
그때 당시는 한국 길거리가 어떤 풍경이었고 어떤 게 제일 눈에 들어왔습니까?
어. 일단은 제일 눈에 들어온 게 차가 너무 많았어요.
음. 그 당시에도 오,
어. 근데 왜냐하면 또 그때 시간대가, 그쵸.
퇴근 시간이었구나.
와, 차가 못 나가.
그 정도로 많았어요.
얼마나 차가 많았으면.
이야.
아, 막 한참 가더라고. 근데 중국에서 이 년 동안 살면서 한국에 대해서 들은 얘기가 많잖아요.
음. 잘 산다는 거. 어.
어, 근데 차가 많긴 많더라고.
음.
그리고 뭐 그때 거층 빌딩, 또 서울이다 보니까 그 공항 주변에 거층 빌딩들이 많잖아요.
음. 아, 어, 어, 어. 음.
불빛. 이게 아무래도 내가 살던 북한 신의주하고 막 비교를 하게 되잖아요.
음. 차이가 있, 그럼요. 예.
불빛이 환하고 그때도.
아.
음, 그게 기억에 남더라고.
구십 년대 때 저도 북한에서 살다 왔지만은 그때에도 북한은 이미 암흑이었어요.
음. 그쵸. 우리 신의주에서요, 그 불 밝은 데는 그 신의주 역전에 가면 김일성 동상이 있어요.
예. 음. 음.
거기만 일 년 열두 달 스물네 시간 <laughs> 계속 불빛, 환해.
음, 음.
어, 근데 뭐 한국은 뭐, 아이고, 그 전기 낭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어,
길거리에 그 간판 있잖아요.
그때 당시에 아, 아,
그리고 뭐 네온 사인, 뭐 번쩍번쩍 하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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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트 뭐 불빛들은 불빛 봐야 되니까 그거는 당연한 건데, 그 필요 없는 그런 번쩍번쩍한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
그래서 좀 여기 나가더라고 나는. 야, 이거 지금 북한에는 전기가 없어서.
어, 음.
그쵸? 근데 여기는 너무 전기 낭비가 너무 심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
그쵸. 북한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좀 낭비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한국에서는 그렇게 쓸 만큼 전기가 남아 돌아서 그래서 켜놓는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차 타고 가면. 음.
근데 보통 북한 사람들은 처음 이게 직행을 오신 분, 북한에서 바로 오신 분들은 도대체 한국 사람들은 몇 시에 자냐. 새벽임에도 불구하고 불이 켜져 있으니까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나냐.
아, 맞아.
이게 이해, 이해가 안 갔다 하더라고요. 음.
아, 그거 맞아요. 이렇게 음.
왜냐면 북한에서는 자게 되면 촛불이든 등잔불이든 뭐, 어, 전기불이든 다 끄고 자잖아요.
빨리 자고.
그쵸. 어. <laughs> 아, 자는 시간에 불 켠다는 거는 상상도 못하는 일인데 한국에는 밤에도 불이 환히 켜져 있으니까 도대체 한국 사람들은 몇 시에 자냐? <laughs> 어.
맞아요. 지금은 그렇지만 우리 때만 해도 막 금요일, 불타는 금요일이다 해가지고 회식으로 날, 날밤을 새더라고.
음. 음. 아, 그렇죠. 맞아요.
예.
근데 더 신기한 거는 밤새 술 먹고 놀았는데 아침은 정시에 출근합니다.
음.
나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그것도, 그쵸.
예.
그래서 그런 거랑 이렇게 보면서, 야, 이거 진짜.
아, 아, 이래서 잘 사는구나. 또 느끼게 됐습니다. 놀 땐 놀고 일할 땐 일하고.
음, 그쵸.
<laughs> 그럼 그때 당시에는 지금 대성공사에 들어가서 조사를 받았잖아요. 그때 당시에 국정원에서 탈북민들에 대한 대우?
대우?
어, 이런 건 어땠어?
음, 좋았어요.
아,
이제 있잖아요. 저는 지금도 고마운 게, 저희는 남편이 먼저 가고, 남편은 그 대성공사 뭐 이런 거 다 마치고 사회에 나왔고, 우리 가족만 대성공사에 들어갔거든요.
아하. 음, 음. 나왔고. 그치, 어, 어.
할머니나 딸. 그때 아이, 우리 딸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 딸을 이뻐해 주는 거야.
아.
그리고 말이 저사지 그냥 뭐 나가서 그 수다 떨다가 <laughs> 왔거든.
음, 음.
어, 너네 북한에서 어떻게 뭐 이랬니 저랬니?
사냐, 음, 음,
그래서 계속 간식 나오고 그냥 질리도록 간식 나오더라고요.
음,
그러다가 또 밥 시간 되면 또 밥 먹어야지.
음,
근데 그 대성공사에 그 뷔페식으로 돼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나는 그 뷔페라는 거 대성공사에 가서 처음 알았거든.
그럼요. 음, 음.
나는 중국에 있을 때 그런 거 뷔페에는 가보진 않았거든요.
모르죠.
그 있는 돈 가지고 아껴 써야 되니까 거기서 아껴 먹었지.
어, <laughs> 어, 어, 어.
거기 대성공사 가면 담당 선생들이 다 있잖아요.
음,
근데 담당 선생님이 우리 가족한테 참 잘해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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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외출도 잘해 시켜주고.
외출은 어디 나갔습니까?
대성공 한강 있잖아요.
음, 음.
유람선도 타러 갔었고, 그리고 다니면서 또 설명을 해주세요.
어.
저거는 원래 쓰레기 더미였는데 그 푸른 산으로 다 기술 개발을 해서 저 푸른 산으로 만들었다.
아, 만들어. 아,
아, 저 쓰레기 더미가 어떻게 저렇게 푸른 산으로 변모가 됐지?
아,
그리고 쓰레기 더미다 하면 어떤 부패 가스, 그것도 가스인데 가스가 나올 건데 저런 거는 뭐 괜찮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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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어느 날 갑자기 폭발하지 않나?
음. 아하, 그치.
내가 물어봤어요.
어, 어.
과학적으로 다 연구를 해서 그런 거 다 뭐 관리하는 그런 시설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냐.
아하. 어, 어.
어, 대단하다. 그렇게 대화를 나눴던 기억이 나요.
구십 년대만 해도 북한 주민들이 저희도 다 쓰레기 장이라는 곳이 있어서 쓰레기를 버렸지만 북한 쓰레기가 나오는 거는 오로지 석탄재밖에 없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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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종이 한 장도 안 나옵니다. 종이 한 장 누가 버립니까? 휴지로 쓰던가 화장실 가서.
어, 화장실 가서 쓴 휴지.
예, 그리고 아니면은 불 아궁이에 넣어서 떼던가 이렇게 하지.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북한 쓰레기장은요 정말 깔끔하거든요.
아, 맞아.
예. 근데 한국에서는 다 분리해서 넣잖아요, 쓰레기도.
음. 음.
이것도 사실 북한 사람들이 충격적으로 받아들이잖아요.
음. 그리고 그때 그 육삼 빌딩 있잖아요.
음, 음,
그 세계적으로 제일 높은 음, 그런 빌딩이다 이런 얘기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나중에 나온 다음에 그 쓰레기 산 있잖아요.
음, 어,
그 푸른 산으로 변모됐다는데 거기에 한번 가봤었고, 그 등산로도 아주 멋있게 되어 있더라고.
음, 음,
올라가 봤었고, 육삼 빌딩도 직접 가족이랑 같이 가봤었고.
음. 그 쓰레기를 그렇게 변모를 시켜서 야산으로 만든 거, 그거 직접 눈으로 가서 보셨다 하셨잖아요.
그치, 그거 대단하더라고.
그죠? 아, 음, 음,
그리고 또 그 한강 유람선 탈 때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신의주에는 압록강이 있어요.
음, 맞아. 음,
네, 압록강이 있는데 우리 쪽에 북한 쪽에서도 유람선이 다녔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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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에는.
잘했어요. 네.
근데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유람선 다니려면 기름이 있어야 되잖아.
아, 그렇죠. 어, 어.
근데 그것도 없어지다 보니까 유람선도 안 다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중국 쪽 유람선만 다녀. 근데 우리가 신의주에서 무슨 뭐 놀러 간다, 뭐 산보 간다 그러잖아. 거기서는 산보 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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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가면 그 중국 쪽에 바라보게 돼.
음,
그러다 보면 유람선 타고 중국 사람들이 그 가까이까지 지나가는데 그게 왜 그렇게 부러웠던지.
음. 부러웠죠. 어, 어.
부러워서 정말.
근데 한강에서 유람선을 타니까 어땠습니까?
음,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압록강에서 그 중국 사람들이 유람선 타고 북한 쪽에.
아, 탈 때 그 부러웠던 생각.
어.
음.
근데 이제는 내가 여기 한국에 와서 유람선을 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그쵸. 네.
그래서 그런 것도
그렇죠. 뭐 이거 우리 한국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별거 아니거든요.
예.
비싼 금액도 아니고 그냥 적당한 금액을 주면은 유람선 타는 거는 뭐 자다가도 벌떡 아무 때나 탈 수 있는데 북한 사람들한테는 이게 꿈 같은 일이에요.
음.
유람선 한번 탄다는 게. 특히나 일반인들은.
예. 그리고 내가 그 얘기를 대성공사 그 선생님 담당 선생님한테 얘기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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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 가족을 데리고 그 한강에 또 유람선 일부러 타러 간 거예요.
아,
그래서 유람선 타면서 또 그 생각을 했고, 북한에서 압록강에서 중국 지역을 하염없이 바라보고, 또 유람선 타고 우리 쪽을 또 중국 사람들이 손을 흔들면서 그 사람들은 우리를 얼마나 불쌍하게 생각했을까.
아, 바라보던, 음, 부러워하던. 음,
그 광경을 떠올리면서 하다 보니까 야, 내가 여기 한국에 와서 유람선을 타고 있구나.
에, 음, 음,
딸은 좋다. 나도 좋고. 그리고 저기 파주 있잖아요.
아,
파주 쪽에 가면 통일 전망대가 있대.
아, 있지, 응,
거기까지 가느라면 그 차로 드라이브로 그 대성공사 선생님 그 차 타고 그것도 너무 좋고 그냥 다 좋은 거 있죠.
음, 그치, 그치, 음, 음,
중국에 있을 때는 뭐 택시도 타보고 그러긴 했었지만은 숨어 다니고 쫓겨다니고 그런 생활이었으니까 중국에 아무리 뭐 그 대련에서 대도시에서 많이 봤다 한들 그걸 즐길 마음의 여유가 있었을까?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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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중국에서는.
음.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는 마음을 푹 놓고 마음껏 보고 막 즐기고 그런 때였으니까.
음. 음. 그러면 한국을 지금 여기저기 견학을 다니면서 내가 생각했던 한국보다도 더 발전했구나라고 보일 만한 것이 뭐였습니까?
우리가 북한에서 살 때 한국의 현실에 대해서 잠깐 잠깐 나왔던 적 있잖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시위하는 모습.
음,
시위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줄 때마다 그 거친 건물이라든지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입고 있는 어떤 패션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서 어, 한국이 잘 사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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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그렇고. 그리고 중국 조선족들이 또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이게 환상 어떤 그런 게 많더라고.
음, 음, 있죠. 음,
그래서 한국 물건 좋다, 한국 화장품 좋다.
음, 음,
그래서 이런 좋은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또 대성공사에서도 외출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그 얘기가 더 다 맞았고 그 이상으로 한국이 굉장히 좀 문명한 그런 도시였다고 해야 될까?
음, 음. 아,
왜냐하면 조선족들이 해준 얘기는 자기네도 겪어보지 못한 들은 얘기만 해주는 거잖아요.
또 다른 소문. 아, 어, 어.
그리고 물론 거기 중국에서 한국 드라마도 좀 보긴 봤지만은 그래도 내가 직접 와서 보고 겪는 거하고는 또 틀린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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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근데 과연 발전한 건 당연한 거고 문명 도시구나.
음. 아, 문명하다.
예, 정말.
음,
예, 그리고 나도 이제 여기 한국에 와서 이제 드디어 문화생활 할 수 있겠구나.
음.
북한에서는 그걸 보고 문화생활 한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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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다 그냥 놀라운, 와, 좋구나 생각했던 것보다 한국에 가면 좋아. 거기 잘 살고 그 이상으로 좋더라고.
음, 음. 이게 문화 수준을 놓고 보게 되면은 그 나라 사람들이 발전상을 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사실 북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문화 생활이라는 게 전혀 없잖아요.
음.
없어요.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취미가 뭐냐라고 물어보는 질문도 없고 취미 같은 거는 없기 때문에.